경계근무 공포게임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거 들고 왔고, 현역 미대생 경계근무 이상무. <laughs> 게임 시작. 확인하기. 후번 근무자가 와서 교대할 때까지 근무서기. 수상한 점은 없는지 근무시간 동안 안팎 잘 확인하기. 무언가 수상한 게 있다면 확인을 위해 자세히 살펴보고 수화하기. 수화하는 법. 정지 3회. 이유가 잘 기억 안 난다. 응? 15분마다 오는 확인 전화 잊지 않고 받기. 근무 중에는 되도록이면 초소 불 켜지 말기. 땡땡땡 상병 수면 무호흡증 있으신 듯? 코 안 고실 때 은근슬쩍 깨워드리기. 쫓아내든지 무시하든지. 뭐지 방금? 뭐가 있었는데 아래? 이렇게 아래 보는 게임이에요 이거? 아니 뭐 하는 게임인지를 알려줘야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떻게 하는 거더라? 조순 어떻게 하는데?
정지 정지.
사라졌어.
정지.
코 고셔야 돼요 사장님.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뭐 하는 게임이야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laughs> 야, 그냥 계속 이렇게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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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임이야? 뭐 이상한 소리 났어. 야 일어나 일어나.
정지 정지 정지.
오지마!
정지.
오지마! 오, 오지마!
정지.
나 피 달았나봐.
정지 정지 정지.
오, 미안해요.
정지 정지 정지.
꺼져!
정지 정지 정지.
왜 안 돼?
정지 정지 정지.
야, 왜 안 돼?
정지 정지 정지.
문 닫아! 문 안 닫히는데? 야, 나 게임 오버당했대.
분홍아 이병이 비명 지르게 되어 있니?
죄송합니다. 소리 안 지르겠습니다. 깨워서 죄송합니다.
정지 정지 정지.
야, 저리 가. 너 나 걸렸어.
정지.
죄송해요. 계속 그러지 마세요.
정지 정지.
내가 아까 죽인 선임인가? 어떡해? 죄송해요, 선임님. 코고라!
정지.
왼쪽에 웃음소리.
정지 정지 정지.
어, 깜짝이야!
요.
아, 제발. 나 지금 긴장한 거 안 보여? 나 지금 사플 중인데요? 그렇게 막. 아, 진짜. 그니까 방금 업적 뜬 거 보니까 저 아까 격리하고 있던 쟤가 내 눈알 뽑아가는 거래. 아니, 나 피가 왜 점점 다는 거 같지? 왜 이렇게 빨개 나? 화면이?
정지 정지 정지.
아, 뭐야, 깜짝이야!
언니 뭐예요? 아, 깜짝이야! 돈에 하지 마!
우린 이거 실제로 21개월 했는걸?
정지 정지 정지.
미안해, 상병님! 선임 미안해! 사방에서 발소리가 다 들려. 어떻게 해야 돼, 선임?
정지 정지 정지.
아!
정지 정지 정지.
나 죽었어, 선임님! 아니, 선임은 좀 그냥 지가 깨가지고 지 몸 지가 지킬 것이지. 내가 왜 쟤를 지켜줘야 되는데 개꼴받네?
정지 정지 정지.
내가 왜 쟤까지 지켜야 되는데 내 한 몸 지키기도 힘든데. 아니, 선임 새끼 진짜 존나 패고 싶네.
정지 정지 정지.
야, 정지구 안 들립니까? 에헤이! 돌아가세요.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야, 하지마, 씨, 미친놈아!
정지 정지 정지.
아, 언니, 언제 오셨어요, 또? 미안해.
정지 정지 정지.
나 조졌어, 선임아. 미안해. 내가 그 누구도 지키지 못했어.
정지 정지.
불이 안 켜집니다. 어떡하죠? 아, 언니 또 언제 올라왔? 아, 언니 왜 여기에다 있어?
정지 정지 정지.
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구 안 들립니까? 가라고. 아, 진짜 선임 새끼 짐덩이네. 아, 이 짐덩이 어떻게 해야 되냐? 지멋대로 죽어버리는 선임 썰푼다. 아니, 선임이 같이 경계근무 서는데 코 안 걸더니 지멋대로 죽어버린다니까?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니, 자꾸 선임이 지멋대로 코 안 걸고. 아! 씨발, 언제 왔어, 언니! 아! 진짜 싫어!
정지 정지 정지.
야, 내 눈깔 뽑아가지 마! 그러고 보니까 전화도 하라 했는데.
지통실이다.
어, 뭐야, 전화도 해야 되는 거였네? 어, 없습니다. 아니, 전화 뭐지? 아, 내가 그동안 전화, 아씨. <laughs> 깜짝이야.
아, 내 눈알 뽑아가는 애 나타났는데? 야, 빨리 가, 빨리 가. 나 눈 지켜야 돼.
정지 정지.
야, 점점 앞이 안 보인다고.
정지 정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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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정지.
야, 야, 빨리 빨리 일어나.
정지 정지 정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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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눈 지켜야 돼.
정지 정지 정지.
아, 뭔 타는 잠전이야, 지금. 나 내 눈 지켜야 되는데. 아이, 눈알 하나밖에 안 남은 것 같잖아, 이거 지금 시야가. 야, 얘 죽이면 안 돼? 얘 때문에 피곤해 죽겠네. 아니구나, 하나 더 나와서. 아닌가? 응! 야, 나 클리어함! 야, 나 겜! <laughs> 이지하잖아. 뭐임 개 쉬운데? 아, 이거는 그 사람이네. 딱 보니 생긴 게 다르네. 네.
자네 부사수 아니야? 사수 어딨어?
자고 있어요. True ending. 사단장님께선 선임이 나에게 일을 전부 맡겨놓고 자기는 근무 중에 자고 있었다면서 경로하셨다. 선임은 그 벌로 10일 <laughs> 영창에 가게 되었고 나는 근무를 잘 하셨다며 2박 3일 포상휴가를 받았다. 이거 만창 아니야? 만창 엔딩인데? 군생활 꼬였다니. <laughs> 꼴 좋다 선임 새끼. 경계근무 이렇게 해봤습니다. 재밌었다. 아니야, 난 되게 무서워 지금. 어? 미친! 뭐임?